입력 2018.20 15시 41분 걸그룹 트와이스가 20일 일본 아사히TV 엠스테 슈퍼 라이브 2018에 출연하기 위해 김포공항을 통해 출국했다. 출국장에서 취재진의 포즈를 취하는 트와이스의 모습. 김포공항 허상욱 기자 욱스포츠커슨.com.0 걸그룹 트와이스가 20일 일본 아사히TV 엠스테 슈퍼 라이브 2018에 출연하기 위해 김포공항을 통해 출국했다. 출국장에서 취재진의 포즈를 취하는 트와이스의 모습. 김포공항 허상욱 기자 욱스포츠커슨.com.0 30만원대 고려천홍 삼진했고 46,000원 판매 100세트 안정 싱글맘 장백지, 셋째 출산. 생, 부는 누구? 김병지, 1년 전 교통사고로 하반신 마비 김나영이 비공개 웨딩 진행한 진짜 이유 MLB 출신 야구 선수 2명 교통사고 사망. 카피라이츠 스포츠조선. 재배포 금지.